안녕하세요. 바른책방의 드림캐쳐입니다. 며칠 전 아는 지인으로부터 책 선물을 받았습니다. 제목은 정혜신의 적정심리학, 당신이 옳다. 제목을 보는 순간부터 저는 그냥 이 책이 좋아졌습니다. 살짝 설레는 마음과 함께 그 자리에서 책을 펼쳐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적정심리학이라는 단어가 너무 생소해서 이런 분야가 있는지 검색까지 해보았었죠. 조금 읽다 보니 알겠더라고요. 적정심리학이란 나와 내 옆 사람의 속마음을 이해하고 도울 수 있는 집밥 같은 치유로서의 심리학으로 정혜신 님이 이름 붙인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정혜신 님은 30년간 정신과 의사로 활동하며 12,000여 명의 속마음을 듣고 나누었습니다. 2014년에는 아쇼카 회원으로 선정되기도 한 저자는 지금 우리 사회엔 정신과 의사나 심리상담사 등 전문가에 의존하지 않고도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치유법이 시급하다고 진단합니다. 여기서 아쇼카란 모두가 체인지 메이커인 사회를 만들기 위해 혁신하고 협력하는 이들의 글로벌 네트워크로서 아쇼카 네트워크의 중심에는 뛰어난 사회혁신 기업가들이 존재하고 있으며 지난 40년간 아쇼카는 세계 최고의 사회혁신 기업가들을 발굴하고 아쇼카 펠로우로 선정해왔고 그 결과 지금까지 전 세계 95여 개국에서 4천여 명의 아쇼카 펠로우가 탄생했다고 전합니다. 또한 아쇼카 펠로우, 즉 회원은 세상을 바꾸기 위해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 방법을 찾는 사람으로서 기존의 틀을 깨뜨리고 게임의 판도를 바꿈으로써 사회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체인지 메이커이자 뛰어난 사회혁신 기업가를 뜻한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조용히 쓰러지고 있는 사람이 주변에 넘쳐나서 적정심리학이란 새로운 그릇에 손수 지어서 허기를 해결하는 집밥처럼 자신의 심리적 허기와 상처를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치유의 근본 원리를 담았으며 적정심리학은 그녀가 현장에서 실제로 수많은 사람을 살린 결정적인 무기인 공감과 경계를 기본으로 한 실전 무술 같은 치유법이라고 합니다. 저자는 자격증 있는 사람이 치유자가 아니라 사람 살리는 사람이 치유자라고 말합니다. 그런 이유로 우리 모두는 나와 내 옆에 있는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치유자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책을 읽는 내내 병원 안과 흰색 가운 뒤에 안전하게 숨어 진찰을 했던, 그러면서 상담이 끝난 뒤 혼자만이 느끼는 공허와 답답했었음을 진솔하게 고백하시면서 우리 사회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트라우마 피해자나 국가폭력 피해자들을 돕기 위한 집단 상담, 세월호 참사 피해자들을 위한 치유에 힘쓰는 등 거칠고 뭐라 말로 형용할 수 없는 현장 바닥에서 쌓아온 자신만의 이야기를 우리 모두에게 진심을 다해 말씀해 주시는 듯해서 공감도 하고 사람에 대한 예의를 다하지 못했다던 선생님의 과거 고백을 보며 지난날의 저의 경우를 생각하며 깊은 반성도 했었습니다. 이처럼 사람에 대한 예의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이 책을 바른 책방의 도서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정혜신님의 사람을 대하는 따뜻한 시선을 다시 한번 배우며 이 책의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단전, 단수가 되면 최소한의 품위 유지가 불가능하지만 산소 공급이 끊기면 생명 유지가 불가능하다. 산소는 생명을 유지하는 절대 요소다. 맑은 공기를 통해서 폐로 들어온 산소는 혈액 속 적혈구에 실려서 온몸으로 운반된다. 적혈구는 폐로 들어온 산소를 이고 지고 택배 배달원처럼 먼 길을 떠난다. 몸의 말단 조직까지 일일이 찾아가 산소를 배달한다. 적혈구는 잠시도 쉬지 않고 일하는 고맙고 성실한 산소 배달원이다. 적혈구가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 몸의 생명도 끝난다. 심리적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끊어지지 않고 계속 공급받아야 하는 산소 같은 것이 있다. 당신이 옳다는 확인이다. 이 공급이 끊기면 심리적 생명도 서서히 꺼져간다. 사람은 옳기도 하지만 잘못 판단하고 행동할 때도 있는데 어떻게 늘 옳다고 말할 수 있나? 그런 의문이 생길 것이다. 내가 여기서 말하는 당신이 옳다는 말은 그런 현실적 수준의 잘잘못이 아닌 더 근원적 차원에서의 명제다. 무슨 말인가? 부모와 사이가 좋지 않은 17살 A는 집에 들어가고 싶지 않은 날이면 밤거리를 배회하며 이 친구 저 친구에게 전화를 한다. 그럴 때 친구들에게 흔히 이런 소리를 듣는다. 거리에서 웬 청승이냐? 집에 들어가 비용신아.
맑은 공기가 절실한 순간에 매연으로 꽉 찬 지하 주차장에 갇히는 느낌일 것이다. 이럴 때 A에게 산소 공급이란 집에 또 못 들어가고 있구나, 무슨 일이 있었나 보네 같은 말이다. 이 말은 이 시간에 내가 집 밖을 배회하고 있다면 분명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이해다. 내가 이상한 애라서 달밤에 체조하고 있는 게 아닐 거라는 무조건적인 믿음과 지지다. 그 말은 A를 절대적으로 안심하게 해준다. 내가 잘못되지 않았다는 확인이 있어야 사람은 그 다음 발길을 어디로 옮길지 생각할 수 있다. 자기에 대해 안심해야 그 다음에 대해 합리적으로 사고할 수 있다. 내가 그럴 때는 분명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은 너는 항상 옳다는 말의 본뜻이다. 그것이 확실한 내 편 인증이다. 이것이 심리적 생명줄을 유지하기 위해 사람에게 꼭 필요한 산소 공급이다. 살다 보면 주변에서 죽고 싶다거나 누군가를 죽이고 싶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다. 그러면 긴장하게 된다. 그런 경우에도 내가 옳다고 해야 하나? 그럴 수 있나? 물론이다. 그럴 수 있다. 그래야 한다. 죽여버리겠다, 죽겠다는 극한의 감정 상태도 햇빛 아래서는 아침 이슬처럼 된다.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속마음을 듣는 현장에서 수도 없이 경험한 일이다. 사람의 분노나 억울함, 상처의 감정이 하찮아서가 아니다. 천천히 정확하게 햇빛을 쬐어주면 그것들은 대부분 사라진다. 집을 나가겠다. 이를 때려치우겠다. 죽겠다. 죽이겠다는 말에 내가 그러면 되느냐, 그러면 안 된다 류의 말들은 절박한 사람의 말귀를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의 반응이다. 나는 그런 때 언제나 그렇구나. 다 때려치우고 싶을 만큼 지쳤구나. 다 불태워버리고 싶을 만큼 화가 나는구나. 그럴 만한 일이 있었나 보구나. 라고 온 체중을 실어 말한다. 그 다음에 그런 마음을 들게 했던 그 일이 구체적으로 뭔데? 라고 묻는다. 그가 누구이든 어떤 상황의 하소연이든 예외 없다. 사람은 괜히 집을 나가지 않으며 괜히 죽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는다. 하물며 괜히 사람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 수는 없다. 그런 얘기를 꺼냈을 때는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스스로 100가지 이상은 찾아본 이유다. 그래서 나는 언제든 우선적으로 그 마음을 인정한다. 그런 마음이 들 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라고. 그러니 당신 마음은 옳다고.
다른 말은 모두 그 말 이후에 해야 마땅하다. 그게 제대로 된 순서다. 사람 마음을 대하는 예의이기도 하다. 당신이 옳다. 온 체중을 실은 그 짧은 문장처럼 누군가를 강력하게 변화시키는 말은 세상에 또 없다. 여기까지 책의 내용을 짧게 안내해드렸습니다. 위의 경우는 어쩌면 우리들의 일상에서 수없이 경험되고 있는, 비록 상황이 똑같지는 않더라도 자주 마주하게 되는 상황일 것입니다. 내가 옳다라는 내 편 인증 차원의 말을 온 체중을 실어 얘기하신다던 선생님의 말씀에 깊이 공감하며 위로하는 방법을 제대로 배워본 적 없는 우리들 스스로도 내가 옳다, 단지 서툼이 있었을 뿐이다를 놓쳐서는 안 되겠습니다. 심리적 목숨을 유지하기 위해서 끊어지지 않고 계속 공급받아야 하는 산소 같은 것. 당신이 옳다라는 누군가의 공감. 이쯤에서 혹시 나는 이런 목숨줄 연장과도 같은 공감과 이해를 받아본 적이 있는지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있었을 겁니다. 단지 그 사람 또한 서툴렀던 사람이었겠지요. 이런 아쉬운 마음이 있다면 그럼 지금부터라도 우리 스스로가 그런 사람이 되어보면 어떨까요? 나에게 손을 내미는 사람에게 뭘 그깟 걸로 그렇게까지 생각하냐? 그러면서 서툼을 먼저 보이는 대신 그럴 수 있었겠구나. 너의 생각이, 너의 판단이 그렇게 결정되었다면 내가 옳은 것이겠지 하며 내 편 인증을 먼저 확실하게 해보는 것 말입니다. 이 책에는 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충조 평판하지 말기. 무슨 뜻인지 대략 감이 잡히시나요? 충고, 조언, 평가, 판단의 약자입니다. 누군가와 사소한 담소를 나누더라도 우리는 혹시 충조 평판을 먼저 시작하며 대화를 시작하지는 않는지 스스로를 멋지게 살펴보는 시간도 필요한 듯 합니다. 오늘은 조금 긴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책을 통해 지금의 나에게 꼭 필요했던 응원을 얻은 듯해서 기분도 좋고 설레기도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이 책을 통해 어떤 응원과 위로를 받으실지 궁금합니다. 이 궁금함을 뒤로하고 오늘 바른 책방은 여기서 문을 닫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의 좋은 인연에 감사합니다.